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생입니다. 기분 좋은 주말 맞이하고 계십니까? 지금 독일 물량 끝났다고 말씀드렸고, 어, 시바이누 이제 다시 상승할 수 있는 구간에 왔다고 말씀드렸는데 아직까지 약하긴 해요. 그래도 잘 올라가고 있다는 거. 제가 어떤 분이 댓글 테러를 하셔가지고 어, 제가 상승 시그널 떴다, 어, 시바 앞으로 갈 거다, 뭐 문제 없다 얘기했는데 어, 시바 망했다고 하시는 분이 댓글 달아가지고 댓글 지워버렸습니다. 짜증나가지고. 간다면 가는 거지 따지고 있어. <laughs> 시바가 지금 잘 올라가고 있고 그 폭등 시그널은 아직 유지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오늘도 삼 퍼센트 상승 정도 나왔는데 일단은 요 구름대를 뚫고 올라가는 게 중요하거든요. 여기까지 올라와야 되는데 제 생각에는 하루에 뚫어버릴 것 같아요. 제가 그 폭등 한번 나올다, 나올 것 같다 그랬잖아요. 다음 주에 나올 것 같은데 내일? 오늘? 오늘 나와도 이상하지 않거든요. 이제 지금 밈코인들이 아직까지 좀 잘 안 가고 있어요. 그 밈코인들을 보면은 상승이 생각보다 잘 안 나오고 있거든요. 결국 밈코인 중에서 시바가 치고 나가야만 상승이 나올 것 같은데, 음, 뭐 다 어디 갔어요, 코인들? 로딩 안 되는 건가? 굉장히 느리네요. 예. 저는 뭐 살펴보면은 시바이누 ETF 얘기 나오고 있고요. 계속 나오고 있어요. 이거 칠월 십일일 날 얼마 안 나오, 그저께 나온 뉴스죠. 그래서 시바이누 이티에프에 대해서 지금 또 시바이누 이티에프에 대해 진행이 되고 있다. 그럼 다음 주에 이제 이, 이더리움 ETF 나올 예정인데 그 다음은 시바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솔라나는 ETF 신청해 놨고요. 루시에, 여러분 루시에 많이 들어, 제가 많이 말씀드렸죠. 루시에 시바이누의 총책임자 마케팅 그 사람이거든요. 그 사람이 지금 시바이누에 대해서 음, ETF 얘기를 했습니다. 중요한 이점. 자, 그렇기 때문에 다각화, 결국은 이티에프에 상장하려면은, 어, 장기적으로 가치가 상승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시바이누 이티에프에 대해서 아, 참으로 좀 즐거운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요거는 좀 자극적인 뉴스긴 한데, 음, 이더리움 ETF 승인 후 백 배 랠리. 아, 우리 진범이 기자 형 시바이누 많이 갖고 계신가 봐. 어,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뭐야 이거는? 광고구나. 아무튼 어, 이 사람이 뭐 이, 이더, 이더리움 현물 ETF 승인 시바이누 백 배 상승할 전망이 있다 라고 했죠. 아, 갈 수 있어. 갈 수 있다고 봅니다. 네. 어, 이더 승인하면은 가장 상승을 나온 종목이 페페, 톤코인, 랜더, 터보. 시바가 아무래도 최고죠. 네, 이더 베이스의 밈코인 대장이니까. 도지는 이더 베이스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도지코인보다 더 상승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도지를 욕하는 게 아니라 지금 일을 더 시바가 잘하니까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 그리고 지금 밈코인들 보면은 도지도 그렇고, 어우, 왜 이렇게 느리지? 트레이딩 view가 너무 느리네요. 지금 사람들 엄청 많이 차트를 보고 있나 봐.
요건 일단 패스를 하고, 자, 일단은 시바이누 보면은 오늘 당일 거래대금 보면은 시바이누가 여기까지 내려와 있는데 상승이 나온다면은 일 위까지 갈 수 있는 수준에 있습니다. 일단은 지금 리스크가 많이 해소가 됐기 때문에 앞으로 상승 나올 가능성이 매우 큰 거고, 지금 상승 나오는 코인들 보면은 그동안 좀 하락이 컸던 코인들 위주로 상승이 나오고 있고, 여러분들 김치 코인들은 좀 조심하세요. 리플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거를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여러분들이 김치코인 칠월 십구일 날 일주일 정도 남았는데 김치코인들은 좀 조심하셔야 돼요. 제가 좀 불러드리면은 뭐 확실한 것들이 뭐 게임 빌드 이런 것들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뭐 스트라티스, 토카마, 그리고 로스톨 코인 요런 것들, 김치코인이라고 불린 코인들 다음 주에 기습으로 약간 안 좋은 얘기 나올 수 있으니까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악재가 딱히 없고 비트코인도 지금 잘 올라가고 있죠. 지금 여기 왜 안 읽혀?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대부분의 알-, 그 밈코인들이 아직까지 출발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밈코인 출발을 시바가 먼저 끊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린 그 마가코인 있잖아요. 요것도 여러분들, 예, 매수하실 수 있는 분들은 조금씩 매수해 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다시 상승할 수 있는 가격으로 올라왔습니다. 마가코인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요 코인 사셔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아, 너무 느리다. 보면 안 되겠다. 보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요. 제가 이때 말씀드렸습니다. 마가코인. 네? 예, 요 코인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예, 요 코인 여러분들이 좀 눈여겨보시고, 예, 요 코인이니까 지금 많이 하락이 나온 상황이니까 여러분들이 매수하시면은 요거 밈코인도 상당히 상승 많이 나올 코인이니까 여러분들이 요 코인 이 영상 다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마가코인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게 가장 찐 마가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는 뭐 리플이 최근에 잘 올라오는 게 그 리플 소송 이제 인단 뉴스도 곧 나올 것 같거든요. 지금 에스이씨가 다 지고 있어. 그 한마디로 저거까지 나오고 되고 이더리움 ETF 나오고 그다음에 시바리, 시바이누 ETF 신정까지 하면은 어, 상당히 좋은 상승이 나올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뭐 시바야 달나라 갈 거니까 계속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꼼틀꼼틀 하나? <laughs> 우선 솔라나는 좀 악재가 있다고 들었는데 큰 악재까지는 아닌데 뭐 그래도 지금 제가 봤을 때는 괜찮하게 살만한 코인이 앱토스, 요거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어, 시바이누 하나만 사셔도 상관없는데 뭐 좀 많이 빠진 종목 뭐 살 거 없나 하시는 분들은 앱토스 지금 아주 들어가기 좋은 구간이란 거. 왜냐면은 이게 대칭이 항상 나오거든요, 앱토스는. 자, 보세요. 과거에도 보면은 항상 급락 이후에 급등, 급락 이후에 급등, 급락 이후에 급등. 그럼 다시 요 라인까지는 가준단 말이죠. 그럼 지금 팔천 원이니까 이만 사천 원까지 한 이백오십 퍼센트 정도 상승할 수 있고 좀 안정적으로 올라갑니다. 이거는 앱토스 코인 여러분들 뭐 조금 여유 있으신 분들은 어, 사셔도 괜찮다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거고요. 코인 몰빵은 저는 솔직히 찬성이에요. 예, <laughs> 그냥 시바이누 몰빵하는 게 차라리 낫다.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살 거 기다리지 마시고 차라리 시발 더 사세요 그냥. 왜냐면은 저거 이백오십 퍼센트 올라가서 뭐합니까? 시바이누 지금 천 퍼센트 올라가야 되는데. 그렇죠. 오늘은 좋은 뉴스, 굉장히 좋은 일도 많았고, 뭐 독일 정부 물량 끝났고, 마운트곡스 뭐 찔끔찔끔 나오는 거 신경도 안 써도 될 것 같고, 미국 정부 안 판다 그랬고, 씨피아이 잘 나왔고, 피피아이도 뭐 나쁘지 않게 나왔고, 금리 인하 구월에 딱 되면 이제 팔월부터 빡빡빡 올라가가지고 음, 영 점 일 원까지 딱 앞으로 사백 퍼센트 딱 오릅니다. 일단은. 그리고 내년에 엄청난 걸 기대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저희 시바이누 채널 코인생 계속 사랑해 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꼭 해주세요. 여러분들 조회수는 얼마큼 나오는데 구독을 생각보다 많이 안 하시더라고요. 구독하셔야지 제가 계속 서비스 올려드리고 여러분들 도움 드립니다. 저 팔 때 얘기 드릴 건데요. 근데 자꾸 그 예측가 물어보신 분 계시는데, 저는 올해 금리 인하를 두 번을 한다면은 네, 지금으로 백, 지금으로부터 열 배 정도 상승할 수 있다고 보고 있고요. 천 퍼센트. 네, 올해 안에. 만약 금리 인하를 한 번에 그친다면은 영 점 일 원, 지금으로부터 한 사백 퍼센트 이상, 사백에서 오백 퍼센트 정도, 요 정도 보고 있습니다. 아셨죠? 내년까지는 결국은 아직까지 예상 안 하고 있는데 금리 인하 두 번 할 때쯤 열 배 딱 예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제가 팔 땐 판다고 말씀드리고, 자, 중간에 정말 어마어마한 이런 급등이 나올 수 있고, 이게 사백 퍼센트짜리 급등이거든요. 이런 게 나올 수 있으니까 여러분 제 방송 항상, 항상 잘 봐주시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저는 보통 일곱 시에서 여덟 시 사이에 영상이 올라오니까 보통 일주일에 한 여섯 번 정도 찍는 것 같습니다. 새로운 뉴스 나오면 또 올려드릴 테니까, 시바이누 지금 새로운 뉴스가 고래들이 엄청 샀다는 게 있는데 제가 내일 지갑 한번 분석해 드릴게요. 고래들이 얼마나 샀고 지금 어떤 상황으로 가고 있는지. 오늘은 일단은 쭉 지켜보면 될 것 같고, 아, 시바가 먼저 좀 테이프를 끊고 위로 쭉 올려버리면 밈코인들이 쫙 올라갈 것 같은데, 아직까지 밈코인 중에서 총대 메고 대장으로 올라간 애가 없다는 거 곧 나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불장의 시작은 항상 밈코인이고요. 그 불장의 끝도 밈코인입니다. 결국은 시바이누가 밈의 대장으로서 멋진 모습 보이는 날 기다리고 있겠고, 결국 시바이누 오늘 출발합니다. 네, 오늘부터 이제 팍팍 달리길 기도하면서 모두 조, 좋은 주말 되시고 내일도 방송 올려드릴 테니까 내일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코인생이었습니다. 여러분들 화이팅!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지금 제가 음, 방을 진-, 하나 만들고 있는데, 네, 시바이누 텔레그램 방 지금 한 백사십 분 정도 계시는데 입장 들어오시면은 요거는 뭐 영상 말고 그냥 실시간으로 여-, 뉴스 나오는 거 시바이누 관련한 요-, 올려드리니까 입장이라고 문자 주시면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들어오셔가지고 시바이누 정보 간헐적으로 받아가세요. 감사합니다.